앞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어제 경기노회 다녀왔는데요. 그 노회에서 이렇게 인사하더라고요. 샬롬 하면 받으시는 분이 부흥 이렇게 하더라고요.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부흥. 아멘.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이제 부흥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여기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아니 구원을 또 이루어 나가라고 하면서 잘못 또 이해할 수 있고 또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최대의 난해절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도 바울의 이 바울과 이 구원관을 보면 이 구원은 인간의 선행이나 어떤 노력으로 이룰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바로 십자가 공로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나간다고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말씀이 자력 구원을 말씀하신 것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즉 우리가 구원에 대하여 바로 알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은 바로 전적인 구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이 구원을 논리적인 순서로 나눈다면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우리가 이미 받은 구원이 있고, 현재 진행형으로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있는 구원, 그리고 또 앞으로 장차 받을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하고 성경에서도 말씀하시는데요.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그리고 또 요한일서 3장 2절의 말씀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이다. 아멘.
더 있군요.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제가 문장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본문 이 12절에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것은 이미 구원을 받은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데요. 즉 이미 구원을 받은 성도들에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격의 온전한 변화를 날마다 이루어 나가라는 것의 말씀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오늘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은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을 어떻게 이루어 가라는 것일까요? 세 가지로 나누어 볼 때 첫 번째로는 이 우리의 이 구원의 목표는 바로 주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냐면 바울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너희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구원을 이루라. 어떤 사람이 구원의 목표일 수는 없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만이 구원의 목표가 될 수 있죠. 지금 이 바울 서신을 보낼 때 교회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교회 내의 분쟁과 또 적대자들의 도전으로 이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이 사도 바울의 이 간곡한 호소가 바로 이 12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내가 없을 때라도 너희 구원을 이루는 일을 항상 힘써라 라고 하고 이제 호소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바울이 있는 동안에는 바울 앞에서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하기를 너희들의 주는 그리스도요, 너희들이 본을 받고 목표를 삼아야 하는 것이 어디까지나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 인생인 나 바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목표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이 바로 사람 앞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 믿음 지키는 이 신앙의 행위가 바로 위험한 행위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 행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알아주든지 못 알아주든지 우리 구원의 표대는 누구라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표대가 될 수 없고 또 목회자가 자신의 이 신앙생활에 걸림돌이 된다고도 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만을 표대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신앙의 걸음을 쉬지 말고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할까요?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히기 전에는 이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너무 잘했습니다. 말씀도 복음도 잘 전하고 복음으로 그들의 영이 새로워지고 그들의 신앙이 점점 자라서 복음이 점점 왕성해지고 부흥의 어떤 불길이 되었는데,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히자마자 계속해서 이런 분쟁이 일어나고 또 적재자들이 이렇게 교회를 공격할 때 그것들이 무너지고 또 넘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져서 이 신앙의 침체 가운데 있을 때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의 이 신앙생활이 안타까워서 이렇게 다시금 호소하면서 오직 나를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어떠한 기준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표대로 삼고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그 신앙의 걸음을 쉬지 말아야만, 멈추지 말아야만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셔서 신앙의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또 어디까지 자랐든지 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기 위해 구원에 이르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 바라보지 말고 세상 것 의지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표대고 또 목표를 삼아 또 바라보고 닮아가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항상 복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복종하라는 것일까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리스도는 겸손하셨고 하나님께 복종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바로 우리들도 이 같은 겸손이, 이 겸손이 있어야 하고 이 겸손으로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디에 복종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진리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본적인 구원도 받지 못하지만 이 순종의 믿음이 없이는 남은 구원도 이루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자기의 뜻 또 자기의 생각을 주장하지만 자기 주관과 자율은 이 구원을 이루는 데 오히려 원수가 된다는 것이죠.
오직 자기를 부인해야만 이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자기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만 온전히 복종해야만 이 구원을 이루고 겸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로 아버지께 이러함으로 복종했습니다. 우리들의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과 이 성령의 인도하심의 복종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여지없이 우리가 겸손함으로 낮아짐으로 모든 것을 깨트릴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복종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입맛 따라서 그때에만, 내가 기쁨과 감사가 있을 때에만 그렇게 복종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항상 항상 복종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과 여건들이 우리 가운데 고난으로 다가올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피고 주님의 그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는 항상 겸손함으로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감사해서 복종을 하다가 어떤 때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자기 주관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무쪼록 항상 우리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언제든지 자기 주관과 내 뜻을 내려놓음으로 인해 겸손의 마음으로 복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구원을 이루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한 것은, 제가 이 바울 빌립보서를 계속해서 강해를 할 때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얻고 누리게 함으로 신앙생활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말씀들이 서로 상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에는 그러한 어떤 무서움, 호러물 같이 막 깜짝 놀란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는 것이죠. 두려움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 또 죄로 인한 두려움, 어떤 해하는 세력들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가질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이냐? 우리들은 지금 다 이 구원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지금도 진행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또 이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여호와께서 모든 것들을 기울이시는데 이 구원 역사의 그 광대함과 그 결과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오는 경외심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을 사랑하심으로 우리들을 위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다 이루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존경하기에 우리가 조심하고 더 조심스럽게 그렇게 다가가는 그 마음이, 그러한 마음이 두려움이라는 것을 이 본문에서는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두려움은 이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오늘 이 현실의 귀중함을 아는 자가 가지는 바로 두려움이라는 것이죠. 이전에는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생각해서 방탕함으로 삶을 살았지만 이제 이 현실에서 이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간다는 그 사실만을 아는 것만으로도, 그것을 또한 알게 될 때에 우리가 경거망동할 수 없고 쉽게 생각하고 판단해서 그렇게 쉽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긴장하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4절인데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면서 자유하지 못하고 오히려 고린도전서 2장 3절에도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고린도 교회를 맡아 이 목회를 할 때에 소신껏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구원의 소중함과 자기 맡은 사역의 그 막중함을 깨달았을 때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한 것이죠. 사도 베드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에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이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하는 말씀을 오늘 잠깐 지나가는 우리 이 현실의 중요성을 생각할 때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내가 판단한 대로 쉽게 쉽게 삶을 선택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깨닫지 못하면 멸망할 짐승같이 제 마음대로 살지만 깨달은 사람은 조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경거망동 행동하게 됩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죠. 그러나 아는 사람은 심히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 라는 말씀 앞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그 구원의 뜻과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알기를 원하고, 더욱더 사랑으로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신 그 사랑에 다시 한번 우리가 기대하게 하고 또 감사하게 하며, 그래서 조심조심하여 우리가 더욱더 신중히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바로 복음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구원을 이루는 중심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침체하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라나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어야 하고 그런 닮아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성숙한 믿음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이라도 우리에게 맡길 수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는 믿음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루어야 할 이 남은 구원에 대해서는 이제 전적으로 우리들만이 이루어 나갈 우리의 책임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이 우리에게 생깁니다. 우리의 행위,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하는 의문도 우리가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본문 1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여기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그러니까 여기 행하신다라는 이 단어를 언어로 보면 에네르게요라는 언어인데, 이 언어에서 파생된 영어 단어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그러니까 뭔가를 움직이게 하는 힘을 에너지라고 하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내 안에, 이 내 속에서 내가 아닌 다른 이의 힘이 작용하고 움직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3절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즉 본질적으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분이야말로 우리 안에 계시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것을 이루시고 그것을 함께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붙들고 역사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에 계셔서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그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은 얼마나 경험하고 또 느끼고 계십니까? 내 안에, 내 속에서 뭔가 내가 어떠한 일들을 계획하고 할지라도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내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나타나는 일들을 여러분들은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하시고 계실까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직접 이 구원의 역사를 하시면 그냥 땡인데 얼마나 또 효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죄인이고 또 미련하고 우둔한 우리들을 사용하려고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구원에 대하여 우리들로 하여금 이루라고 하시는 이유, 그 이유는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면서 우리들에게 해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능력이 없으셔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들로 하여금 당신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원하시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하시는 그 일들 하나님은 어떻게 이루고 계십니까? 당신이 하시면 더 멋지게 하시고 순식간에 신속히 잘 하실 수 있지만 우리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미련하고 또 둔한 우리들을 부르셔서 또 택하셔서 우리들에게 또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지혜도 부으셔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바로 이 구원하시는 일에 우리를 또 사용하시기 위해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하시면서 우리들을 하나님 나라의 실력 있는 자녀들로서 바로 양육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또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데요. 본문 14절 말씀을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모든 일을 하되 어떻게 해요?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원망과 시비가 하는 것은 다툼입니다. 다툼. 자기 중심적인 생각은 이 원망과 시비를 낳게 되죠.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모습도 보면 출애굽할 때 역사를 보면 그들이 하나님도 모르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원망하고 시비하다가 다 광야에서 망하게 됐죠. 그러나 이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또 계시고 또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그 현실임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있던 원망이 그쳐지고 오히려 감사로 또 기쁨으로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구원을 사람이 책임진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죠. 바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시고 또 모든 것들을 협력하여 또 당신의 그 기쁘신 뜻을 이루실 것임을 우리가 또 믿고 나아갈 때, 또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에게 감사가 나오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의 결과는 그리스도 앞에서 나타날 것을 아는 사람은 땅에서 네가 옳다 내가 옳다 하는 잘잘못을 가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적이요 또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아는 사람은 바로 이 원망과 시비가 아니라 오히려 겸손함으로 또 사랑과 또 섬김의 모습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공동체에도 이러한 원망과 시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들을 귀한 감당할 때에 우리는 더욱더 서로를 섬겨주고 또 겸손한 모습으로 더욱더 낮아짐으로 더욱더 서로를 섬겨주고 또 사랑으로 또 공동체를 이끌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표대로 삼고 또 본을 받아 주님 닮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항상 진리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또한 항상 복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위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다 이루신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또 존경하기에 조심스럽기도 한 두려움으로 우리가 구원으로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것도 하나님의 이 기쁨이 되고 또 그 기쁘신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되는 것이라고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실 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또 구원의 날로 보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은 복음 중심 또 구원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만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갈 것을 믿고 또 오직 그리스도만을 표대로 삼아 항상 진리와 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복종하여 남은 이 순례의 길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그러나 연약한 죄인이기에 매일매일의 삶에서 무너지고 또한 넘어짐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면 옛사람의 옷을 벗어던져야 하는데 그러지 못함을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성령 하나님, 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우리가 구속받은 행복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주님 사랑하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행복자가 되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늘 붙잡고 앞으로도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쓰임받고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승동의 모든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